네, 안녕하세요. 링컨입니다. 이제 12시가 좀 넘었네요. 좀 이제 세상이 좀 조용해지고 고요해지고 나니까 뭔가 마음도 좀 차분해지는 것 같네요. 아까 운동 한 4시간 반 정도 하고 와서 피곤해서 막 이것저것 책 보고 뭐 이것저것 연구하고 그러다가 1시간 정도 소파에서 깜빡 좀 졸았네요. 예. 오히려 1시간 정도 졸고 나니까 막 피곤했었는데 피곤이 조금은 풀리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눈이 한 4시간 반 운동했더니 조금 피곤한지 약간 눈이 좀 충혈돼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밤에 좀 자면 아마 피곤이 좀 풀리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일단 먼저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거, 요거 native는 쉬운 영어로 말한다. 요거 먼저 좀 한번 해보죠. 첫 번째 표현은 over my dead body. 그러니까 나의 죽은 몸 위로 가라. 그러니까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 Over my dead body. 그다음에 이 표현들은 그렇게 많이 쓰는 표현들은 아닌 것 같아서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그럴 때 I'm feeling sick 이런 표현. 그 다음에 좀 기분이 컨디션이 안 좋을 때 I'm under the weather. 이 표현은 좀 꽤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표현은 진짜 많이 쓰네요. 뭐 친구가 막 농담하고 그랬을 때 나 그런 거 받아줄 기분 아닌데 지금 기분 별로 좋지 않아. 그럴 때 I'm not in the mood. I'm not in the mood. 이런 표현, 이 표현을 좀 쓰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많이 쓰죠. Leave me alone. 혼자 있고 싶다. 막 예를 들면 내가 힘든 일이 있는데 친구가 되지도 않는 막 충고하고 있어요. 그럴 때 Leave me alone. 특히 Leave me alone 뭐 이런 거를 좀 강하게 얘기할 수도 있고 보통 그렇죠. 예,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라임하고 옵티머스 사태, 이거를 그때 라임은 제가 잠깐 좀 설명을 드리다가 좀 말았고 옵티머스는 아직 설명을 안 드렸는데 제가 이제 요거를 좀 영어로 설명할 수 있게 좀 practice를 중급자분들은 했으면 좋겠고 초보자분들은 한국말로 일단 먼저 요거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한국말을 하고도 초보자분들은 다는 안 되다 하더라도 뭐 중간중간에 검색 좀 도움을 받고 하면 또 충분히 영어로 설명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주 왕초보분들만 빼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연습도 해보시고 본인이 연습한 걸 막 동영상으로도 한번 찍어보시고 그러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조만간 아마 이런 시사 이슈들 같은 거를 조금 영어로 얘기하고 이런 것도 좀 한번 그 example을 좀 보여드리려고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만간 그런 걸 가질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먼저 좀 그렇게 연습해보고, 사실은 이거를 그냥 편한 영어로 쉽게 쭉쭉 얘기하면 전혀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급자분들은 반드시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고, 본인이 잘 모르는 단어가 있어서 말을 못 하겠으면 항상 그걸 돌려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ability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라임하고 옵티머스 상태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 매출을 공공기관의 어떤 뭐 이걸 뭐라고 그러지? 매출 펀드라고 써는 건가? 하여튼 뭐 <clears throat> 그런 걸 산다고 그랬는데 문제는 비상장 회사의 어떤 그 채권을 산 거죠. 그러니까 그 명백한 이건 사기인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게 단순하게 펀드나 금융 사기냐 아니면은 권력형 비리 의혹이냐 이런 건데, 아마 이게 펀드 사기나 금융 사기율이 높은데 아마 정치권하고도 약간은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큰 막 예를 들면 이명박 정권 때처럼 권력형 비리 의혹은 아닌데 그렇지만 지금 여당 정치권하고 연결이 전혀 없다 이렇게는 얘기 못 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든지 connection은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라임 옵티머스 사태는 불완전 판매를 넘어서 거의 사기 판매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옵티머스는 공공기관 걸 사야 되는데 비상장 회사를 샀고, 라임 같은 경우는 이 펀드 자체가 부실이 나왔고 돈을 이제 환매 중단이라고 그러거든요. 펀드가 이제 그 어떤 기간이 되면 적금이 끝나면 주듯이 이렇게 펀드도 기간이 약속된 기간이 되면 환매 신청하면 돈으로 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줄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도 판매를 계속했어요. 그걸 속이고 판매를 아니 환매가 될 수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건 명백한 이것도 사기인 거죠. 그래서 어찌 됐던 요거 사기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부분을 간단하게 영어로 표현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저번에 테니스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서 이제 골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다고 했는데, 사실 테니스도 말씀 안 드린 것도 엄청 많은데 그것도 이제 앞으로 조금씩 말씀드려보고, 골프도 오늘은 골프에 대해서 아주 그냥 조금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골프는 일단 먼저 뭘 아셔야 되냐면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치기 시작해서 홀에다가 집어넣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뭘 아셔야 되냐면 파3, 파4, 파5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파3는 3번 안에 집어넣도록 설계된 홀이고 파4 홀은 4번 안에, 파5는 5번 안에. 그러니까 당연히 파3는 좀 짧을 테고 거리가 4는 길 테고 5는 더 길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파가 3인 홀에 3번 만에 집어넣으면 그걸 파했다 그래요. 그리고 만약에 2번 만에 집어넣었다 그러면은 우리가 버디를 했다 그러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4개의 홀을 파4 홀에서는 3번 만에 집어넣으면 버디죠. 5번 만에 집어넣으면 보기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 더 그거 하면 버디, 그 다음에 하나 하면 그 보기. 만약에 2개를 더 했다 그럼 더블 보기, 3개를 더 했다 그럼 트리플 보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네 번째 홀인데 세 홀에서는 두 번 해놓으면 버디잖아요. 한 번 해놓으면 홀인원이죠. 그리고 네 개인 홀에는 세 번 만에 넣으면 버디, 두 번 만에 넣으면 이글이에요. 그런데 이건 기적 같은 일인데 네 번짜리 홀을 만약에 한 번 만에 넣었다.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했다. 그럼 그걸 알바트로스라 그래요. 그래서 알바트로스는 홀인원보다 더 어렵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4번 홀에서 한 번으로 치면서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근데 이런 경우는 간혹 있을 수 있어요. 5번짜리 파5 홀에 두 번째 만에 들어가는 경우는 또 거의 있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이거는 간혹 일어난다. 이게 아까 얘기했듯이 알바트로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보통 72홀을 보통은 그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골프장 따라 근데 뭐 파 70, 그러니까 72인, 71, 72. 왜냐하면 18홀을 곱하면 4로 곱해보면 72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보통 파3 홀이 몇 개 있고 파5 홀이 몇 개 있어서 이걸 거의 맞춰요. 그래서 보통은 72홀로 맞히거든요. 그래서 72홀 만에 집어넣기로 설계된 코스를 72 만에 집어넣으면 그걸 우리가 이븐 파했다고 그러는데, 보통 아마추어들은 이븐 파를 못하고 프로 선수들 있잖아요. 프로 선수들이 보통 이제 그 평균 타수 막 세계 1위, 2위 하는 애들이 뭐 68.3타 그러면 72홀로 설계된 홀에 평균 68.3타 만에 다 집어넣었다는 거죠. 근데 골프에서 우리가 싱글 싱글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그러면 72에다가 9를 더하면, 그러니까 이게 10이 안 되고 9 싱글이라는 거예요. 그럼 81이잖아요. 그러니까 81타까지 우리가 치면 싱글이라고 그래요. 근데 싱글을 꾸준히 친다는 건 아마추어로 거의 어렵고, 내가 예를 들면 그 보기 플레이라 그러면은 보통 이제 한 80타 정도까지, 90까지는 안 넘어가고 8자 써 있으면 우리가 보기 플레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보기 플레이 하는 친구 사람들 중에서 운이 좋으면 가끔 싱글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마추어들이 얘기하면서 아, 뭐 난 싱글 친다, 뭐 나 뭐 언제 이런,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 얘기에 72 플러스 9 그래서 81타 안쪽으로 친다, 싱글 친다면 그런 거죠. 그래서 일반 아마추어는 사실 싱글 치기가 거의 힘들고 대부분은 예전에 뭐 선수 생활을 잠깐 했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티칭 프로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분들이 보통 싱글을 치고 일반 아마추어들은 싱글 치려면 거의 이제 골프장에서 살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찌됐든 골프 룰에 대해서는 그 정도 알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섹스 앤 더 시티 요거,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섹스 앤 더 시티를 여러 편을 쭉 보면서 이제 어떤 표현들을 좀 알려드릴까 쭉 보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섹스 앤 더 시티가 그렇게 인기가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가장 큰 게, 근데 여기서 뭐 재밌는 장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having an affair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은 이 soap opera를 관통하는 건 friendship이 아닐까. 친구. 그러니까 이 네 명이 싸우고 서로 또 격려해주고 막 그러면서 그런 우정이 뭔지, 그러니까 살면서 함께 사는 기쁨이란 뭔지 그런 부분을, 그러니까 친구 어떻게 보면 진짜 배우자나 자식보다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친구가. 친구란 진짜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게 되는 soap opera가 아닌가. 지금 보니까 그렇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책 추천을 요 책을 하나 추천드리는데, 죽을 때 후회하는 25가지. 요게 제가 이제 운동하는 곳에서 이제 선물로 받았는데, 이제 어떤 한 이제 예전에 교수하셨던 분이 이제 한 권씩 본인 이렇게 같이 운동하시는 분한테 나눠주셨는데, 와, 정말 감사한 선물인 것 같아요. 예전에 원래 잠깐 한번 읽었었는데 다시 한번 읽으면서 좋은 내용 같은 건 제가 다시 정리하면서 보고 있는데 책이 너무 좋네요. 제가 거기서 나온 구절을 약간은 바꾼 건데 하여튼 하나 읽어봐 드릴게요. 삶이란 타인과의 연결고리 속에서 존재한다. 인간은 고독하지만 홀로 살 수는 없다. 그리고 외롭지만 늘 누군가와 이어져 있다는 느낌을 원한다. 그렇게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는다. 그러니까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인간이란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자신의 존재 가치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그 보면 오늘 이제 운동하면서 또 그런 얘기가 잠깐 나왔었는데 인간이 장수할 수 있는 그 이제 굉장히 장수 마을을 찾아가 보니까 두 가지가 있더라는 거야. 하나는 사람들이 꾸준히 몸을 움직인다는 거. 둘째는 그 사이에 어떤 인간 관계들이 굉장히 좋은 마을. 그런 데서 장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결국 몸 많이 움직이고 자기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그러면 행복한 거죠. 그러니까 happiness가 딴 게 아니고 그게 행복인 거죠. 그리고 오늘 그 이제 섹스 앤더 시티에서 이 대사가 나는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 자, 뭐라고 이제 얘기하냐면 I'm there 그러거든요. 이게 어떤 상황에서 나오냐면 그 네 명 중에 한 명이 이제 뭐 굉장히 잘못을 했어요. 그때 왜 그 사라가 그 뭐지, 이든 이제 결혼하기로 이든하고 약속을 했는데 accidentally 벤하고 잠을 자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딴 친구들이 그걸 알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막 본인도 자책하고, 왜냐하면 이제 cheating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막 이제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Fifth grade 때 내가 cheating 한번 했는데 이제 학교에서, 그러니까 컨닝이라고 우리는 컨닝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정확한 용어는 cheating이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몰래 부정행위 하는 것도 cheating이고 배우자 사이에 서로 having affair with another person하고 하는 것도 cheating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못을 저지르면서 막 자책하는데 내가 예를 들면 아, 그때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는데 그냥 이거는 뭐 약간 변형해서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예를 들면 내가 아무리 나쁜 곳에 가 있고 예를 들면 뭐 어떻게 되더라도 너는 어떻게 할래? 그러니까 I'm there. 내가 거기 있을 거다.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잘못하고 네가 아무리 그래도 나는 네 편이다. 그런 뜻인 거죠. I'm there. 그게 아, 친구한테 이 말을 한마디 들으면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예를 들면 저도 뭔가 잘못된 의사결정으로 손해를 봤을 때 내 주변에서 제 손을 꼭 잡고 I'm there. 만약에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힘을 다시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때 한번 손해를 많이 보고 많이 depress 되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그렇게 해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회복이 될 수 있었고 다시 좋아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주변을 둘러보시고 과연 내가 정말 힘든 상황이 왔을 때, tough situation 그이 왔을 때 I'm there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그리고 나는 과연 다른 사람이 그렇게 힘들 때 I'm there 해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